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처음부터 이런 몰골이 보여드려서 많이 놀라셨죠? 저도 조금 놀랐는데요. 어쩌겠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아무튼 시작해볼게요. 원래 계획은 히타라는 곳에 갈 생각이었는데 이제 동생이 가고 싶다는 말만 해놓고 알람을 안 맞춰놓고 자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몇 시 일어났냐 하면은 거의 열한 시인가 열두 시에 일어났거든요.
요?
결론은 뭐다? 오늘은 그냥 먹고 놀고 쇼핑하고 그런 날이다 이 말입니다. 예. 어디를 갈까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장어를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하철 타러 갑니다.
언니 나랑 목걸이 바꿀래? 나 목걸이 뭐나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순식간에 먹거리가 바뀌어버렸다. 숙소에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지하철역이 있는데요. 여기 진짜 이쁘지 않나요? 진짜 분위기 미쳤다링. 아, 그리고 후쿠오카 여행하면서 좋았던 게 트래블 월렛으로 지하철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트래블 월렛을 안 쓴다고 해도 지하철 표를 끊을 때 한국어 지원이 가능해가지고 엄청 수월하게 표를 끊을 수 있었어요. 이거 증명사진 꼭 찍고 싶었는데 어우 비싸더라고요. 천 엔이면은 한 번 찍을 때 만 원이라는 건데 너무 숙소에서 두 정거장만 가면 나오는 나카스카와바타역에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유명한 맛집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제가 웨이팅을 그렇게까지 좋아하지 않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대기표를 뽑았습니다. 왜냐하면 일본까지 왔는데 대기? 그 정도 할 수 있잖아요. 시간이 남아 도니까. 대기표를 뽑고 나왔는데 동생이 또 목마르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포카리 스웨트맛 나는 음료로 하나 사버렸습니다. 아, 그리고 배가 너무 고파서 삼각김밥 하나씩만 먹기로 했어요. 저는 명란삼김. 삼각김밥을 샀는데 딱히 먹을 곳이 없어서 그냥 길거리에서 먹고 있습니다. 앞에 강도 흐르니 아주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 시간이 꽤 많이 비어서 돈키호테 쇼핑을 먼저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기 왔는데 산리오 제품이 진짜 많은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대박이다 하면서 눈 뒤집어지게 아주 쇼핑을 했습니다. 하지만 돈이 없어가지고 아이 쇼핑이 대부분이었어요. 뉴뉴뉴. 여기 진짜 홀린 듯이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노래가 뚜루루루루루루루루두루두두두. 아니, 이 노래를 듣고 어떻게 구경을 안 합니까? 그래서 들어와서 봤는데 퍼즐이 있는 거예요. 제가 또 손으로 하는 걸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구경을 하다가 결국 두 개나 샀습니다. 그건 나중에 하울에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옷반쭈 발견했습니다. 진짜 옷반쭈를 엄청 찾아 헤맸는데 여기에 있었네요. 그래서 결국 헤어핀 하나 샀습니다. 저기 저 여자가 오 하고 있는 마스크팩이 여드름에 좋다고 해서 저거를 한 네 팩 정도 산 것 같고요. 요것도 여드름에 좋다고 해서 사버렸습니다. 하하. 아니, 이것은 최애아이 큐큐큐 더 아이돌 뚱뚱뚱 아니야짱.
<clears throat> 아무튼 신나게 쇼핑하고 밥 먹으러 Let's get it! 아, 우나기동을 먹을까 우나쭈를 먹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사람들이 우나쭈를 많이 먹길래 우나쭈를 시켰습니다. 자리에 앉으면 요렇게 차랑 오이랑 당근이 있는데요. 예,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주문은 저 벨을 누르면 오케이! 이야, 생맥이 나왔는데요. 진짜 맛있습니다. 제일 맛있는 게 낮술인 거 아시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장어덮밥 is coming! 네, 아래에는 밥이 있는데요. 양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진짜 저거 다 못 먹어요. 진심 너무 배불러서. 밥을 한 입 먼저 넣고 장어를 딱 먹는데 진짜 부드럽습니다. 괜히 맛집이 맛집이 아닌, 엥? 괜히 맛집이 아닙니다. 그리고 장국도 좀 진한 걸로 시켰는데 저는 너무 만족했습니다. 대만족. 근데 이제 장어를 먹으면 좀 느글거리니까 이제 생맥 한 잔 해주면서 조금 느글거리는 거를 밑으로 내려보낸 다음에 다시 먹으면 됩니다. 너무 맛있어요. 배부르게 배도 채웠겠다. 이제 카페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잘 거야?
아니요. 아무튼 백화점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여름이라서 그런지 인중에서 땀이 송골송골 계속 나요. 계속 나. 원래는 카페에 바로 가려고 했는데 가는 길에 디즈니 스토어가 보이는 거예요. 이거 안 들어갈 수 없잖아요. 가서 구경하는데 이야, 진짜 하나하나 진짜 너무 귀엽고 귀여운데 비싸고 그래서 못 샀고, 예, 그래서 네, 아이쇼핑만 하다가 예, 나, 나왔어요. 이곳저곳 둘러보다가 드디어 카페에 도착을 했는데 앞에 웨이팅이 두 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엽사 찍으면서 노니까 시간 금방 가더라고요. 순삭. 이 후르츠 산도를 먹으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먹어보니까 맛있는데 맛있는데 달아요. 커피도 그저 그랬스. 제가 뭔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하고 왔던 것 같아요. 예, 엄청 맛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막 진짜 너무 맛있다, 우와, 이것까지는 아니었다. 계산할 돈 미리 꺼내두기. 아니, 확실히 일본이라서 그런지 애니가 진짜 많았어요. 가는 곳마다 그 사람이 홍보하는 것보다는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홍보하는 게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와, 신기하다 했던 그런 모먼트가 있었습니다. 아, 이거 사왔어야 됐는데. 이거 진짜 너무너무 사고 싶었거든요. 진심으로. 근데 돈이 없어서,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 못 샀어요. 아, 진짜 아른아른 거린다.
무인양품인가?
어, 그렇네.
아니 무슨 뭐만 보이면은 그냥 다 들어가서 뭘 살 궁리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이 공책을 샀습니다. 하하. 진짜 우연치 않게 발견한 스티커 사진 찍는 곳인데 혹시 여러분 가다가 이거 발견하시면은 진짜 무조건 꼭 찍으세요. 꼭, 꼭, 꼭. 이거 찍는데 신기하게도 앞에서 포즈를 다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데 찍자마자 그 사진 나온 거를 보여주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미쳤어요. 이거는 무조건 해야 돼요. 갈피를 잡지 못하고 <laughs> 지금 덩덩거리고 있는데 아 진짜 저때 너무 웃겼어요, 진짜. 아 진짜 옛날에 스티커 사진 했던 거랑 똑같더라고요, 하는 방법이. 그래서 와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한참 웃었어요. 이거 찍으면은 후회 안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나오는 사진이 진짜 조그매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운데 그것만 빼면은 너무 완벽. 아니 가는 길에 주술회전 팝업 스토어? 이런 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 봤는데 아, 딱히 살 건 없었어요. 예, 되게 미니미한 그런, 예, 작은, 예, 스토어였습니다. 예. 이제 한참 또 돌아다니다 보니까 허기가 좀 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아 근데 여드름이 진짜 신경 쓰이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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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고. 안 들어가죠? 원래는 라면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걷다 보니까 라면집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라면집 거리인가 봐요. 여기 라면집이 엄청 많아가지고 어? 어디서 먹지? 고민을 하다가 여기에 왔습니다. 제가 또 맥주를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맥주 시켰고요. 라면 이거 동생 겁니다. 맛있어요. 그리고 저는 빨간 거 시켰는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진짜 또 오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주 나이스. 원래는 바로 집에 갈 생각으로 나왔는데 다이소가 저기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고 <laughs> 있는 중입니다. 진짜 의식의 흐름으로 돌아다니는데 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안에 구경하고 있는데 밤이 보이는 거예요. 예, <laughs> 그래서 진짜 쓸어 담았습니다. 한 다섯 개 정도 산 것 같은데 후회는 없어요. 사, 더 사올 걸 후회는 하지 안 사온 걸 후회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다이소가 좋았던 게 산리오 제품이 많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다. 다이소에서 이렇게까지 많이 살 생각은 없었는데 예, 사다 보니까 많아졌네요. 결국 하루 동안 이렇게 캐리어를 꽉꽉 채워서 샀습니다. 드디어 집에 갑니다. 오랜만에 하루에 여덟, 아홉 시간을 걸으니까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진짜. 아.
아, 갑자기 스티커 사진 생각나네. <laughs> 그냥 나도 웃겼는데 네가 더 웃겨서. 네가 웃긴 게 뭐였냐면은 네 몸은 여맛이한데 네 얼굴은 여맛이.
근처 마트에서 스시를 사와가지고 마지막 스시를 먹었습니다. 근데 또 이제 맥주가 빠지면 섭섭하죠? 작은 걸로 두 개 샀습니다. 맛있어요. 네, 이렇게 후쿠오카 여행 삼 일차 끝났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길 바래요. 안녕.